남자는 두 가지를 신경 쓰면 돼. 전립선하고 지구력.
싱싱 전립선, 싱싱 지구력. 이천이십 년 신제품 쏘팔 코사놀.
전립선하고 지구력은 남자의 고민이란 게 화장실 출입하기도 두려워 불고 지구력은 그냥 팍팍 떨어져 불고. 염려 너무 허들 마셔. 나이 들면 뭐 다 그런 건데 안 긁었어.
남자의 전립선, 남자의 지구력. 이천이십 년 신제품 쏘팔 코사놀.
전립선 건강, 쏘팔메토, 지구력 증진, 옥타코사놀. 저는 활력 관리를 쏘팔 코사놀로 합니다. 약해진 전립선, 떨어진 지구력, 걱정하지 마십시오. 싱싱 전립선, 싱싱 지구력, 쏘팔 코사놀. 나야 나야 나 쏘팔 코사놀.